한화건설이 협력사들과 소통을 위한 현장 간담회 동반성장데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한화건설 장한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한화건설 이근포 대표이사를 비롯한 임직원들은 지난 일 일 영흥화력발전소 오, 육 호기 건설공사 현장을 찾아 협력사 십여 곳의 대표들과 함께 현장을 둘러보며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간담회에서는 자금 집행과 협력사의 애로사항 등에 대한 내용들이 논의됐으며, 이근포 대표이사는 협력사가 공사에 매진할 수 있도록 유관부서의 적극적인 지원을 당부했습니다. 또한 현재 진행 중인 이라크 비스마야 공사에 대해 소개하며 역량을 갖춘 협력사들이 해외 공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화건설은 이천십 년부터 반기별로 대표이사, 외주구매실장 등이 함께 현장을 방문하는 동반성장데이를 진행하고 있으며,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협력사들의 성장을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. 한화건설 장한입니다.